제칠 장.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붙들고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미가서 마지막 장인 칠 장에서 선지자는 남유다 백성을 보면 참으로 현실이 암울하지만 그것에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면서 기도와 찬양으로 마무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먼저 미가 선지자는 일 절에서 밭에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남지 않은 것을 비유로 들어서 이스라엘이 언약 백성으로서 의의 열매를 결실하지 못하는 그야말로 썩을 대로 썩은 현실을 지적하며 재앙이로다 라고 탄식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지자의 탄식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하는 데 있지 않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촉구하는 데 있습니다. 무엇보다 선지자는 돌이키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요. 비록 남유다 백성에게 형벌의 날이 있겠지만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구해주시기를 기다리겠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미가 선지자의 확신은 개인의 확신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 백성 전체를 향한 확신이 되길 바라며 기도하고 있고요. 아울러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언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팔 절에서 선지자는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며 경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신들과 비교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탁월하고 뛰어나시다는 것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신이라고 여기는 많은 신들이 있겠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신 신이심을 나타내는 표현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심을 근거로 제시하는 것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죄악과 허물을 사유하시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심을 근거하여 인애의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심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죄로 인하여 다 심판받아 멸망에 이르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하나님은 모두가 구원에 이르기를 바라시는 인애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특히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낮고 천한 이 땅에 내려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이는 곧 당신께서 친히 희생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에 어떤 신이 자기가 지은 존재이고 또한 자기를 배신한 존재를 살리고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겠습니까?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는 수사학적인 질문에 주와 같은 신은 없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죄인인 우리를 발로 밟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깊은 바다에 던지시는 분이십니다. 죄 용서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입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신일의 가족 여러분, 실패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죄의 유혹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는다고 자부하는 것은요, 교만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돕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인애의 하나님과 같은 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 역시 기뻐하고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음을 고백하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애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짓지만 죄에 대하여 심판으로 해결하지 않으시고 돌이키기를 바라시고 용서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비록 넘어질지라도 일어나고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어 행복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